안녕하세요, 양교수입니다. 이번에 SGA 볼 텐데 금일 특정 구간에서 지켜주는 움직임, 그 가운데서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마감했죠. 상한가를 터치하는 움직임 안에서 윗꼬리가 달리는 움직임이 나타났는데 이런 변동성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가느냐에 따라서 계좌 결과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막연하게 불안하다라고 손 놓고 있을 때 매도하고 끝낼 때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소한 안에서 어떠한 수급적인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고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에 따라서 어떤 변동성을 보여줄 것인가, 그 변동성 안에서 대응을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 전략을 미리 세워두고 대응을 해야 우리의 소중한 투자금을 지켜내면서 계좌 수익을 극대화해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께 앞으로 우리가 에스지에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상세하게 풀어드린 시간 가져볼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영상을 보시고 나서 조금이나마 우려감이 기대감으로 바뀔 수 있는, 기대감이 더욱더 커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 와 있으니까 오늘 준비한 내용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기술적인 흐름부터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 오늘 장 초반부터 엄청나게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상한가를 기록하는 움직임이 있었죠. 다만 장 막판에 물량 이탈에 대한 부분들이 나타나면서 윗꼬리가 나타나면서 마감을 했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당장 내일장에서 갭하락 출발 이후에 또다시 급락이 나타나면 어쩌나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 너무나도 많으셨어요. 그런데 거래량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엄청난 거래량 터뜨리면서 주가 급등, 그리고 최근에 조정 구간을 만들어가는 과정 안에서 굉장히 미미한 거래량에서 이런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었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주가 급등을 만들었다고 하는 거. 이제는 추가적인 이 상승 파동에 대한 부분들을 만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움직임 안에서 상승 파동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추가 상승에 대한 이 기대감을 가지고 끌고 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오늘 이런 움직임, 윗꼬리가 달리는 움직임을 만들었던 이 주체들이 누구였냐면 한국투자증권 쪽에서 육십만 주가량의 이 물량 이탈에 대한 부분들을 만들면서 이런 변동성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보시면 창구별 매매 동향, 그리고 순간적인 이 거래원 매매 동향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해 봤을 때 장막판에 이들이 물량 이탈에 대한 부분들을 만들면서 변동성을 만들었다. 그런데 보유하고 있는 물량 전부 다 물량을 털고 나간 게 아니라 일부 물량을 가지고 의도적인 변동성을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거. 최근에 한 달 동안의 돈의 흐름을 추적해 보더라도 키움증권을 통한 개인 투자자분들 백육십만 주가량의 물량 이탈, 엄청난 물량 이탈에 대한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었고요. 이 물량에 대해서 누가 가져가고 있었습니까? 미래에셋, 하나증권, 케이비증권 그리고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이런 기관과 외인들의 물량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 한국투자증권 쪽에서 물량 이탈에 대한 부분들이 나타났다고 해서 여기서 계속해서 또 하락이 나타난다. 이게 절대 아니다라는 거고요. 이 가운데서 여전히 들어오고 있는 이들의 물량에 대해서 어디에서 나타난가, 여전히 엄청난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주체들의 물량 변화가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더욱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누가 주가를 핸들링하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우리가 판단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여전히 이들의 물량이 남아있기 때문에 남아있는 물량에 대해서 어떤 변화를 나타내면서 소화시킬까에 대한 부분들을 집중해서 우리가 대응을 해갈 필요가 있다는 거죠. 최근에 올라오는 과정 안에서 이 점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아래 구간에서 엄청나게 이 긴 시간 동안에 물량을 매집했던 주체들이 전부 다 물량을 털고 나갈 수가 없었다고 할 거예요. 거래량 보더라도 여전히 이들의 물량이 남아있기 때문에 급락을 만들면서 소화시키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 파동을 만들면서 소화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다만, 다만 우리가 남아있는 기간 안에서 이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었다고 한다면 경고 종목의 해제 시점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최초 판단일이 팔월 이십이일입니다. 그러면 이번 주 이내에 이 최초 판단일이 도래가 할 텐데 이 구간 안에서 해제 조건이 뭡니까, 여러분들? 십오 일 동안에 종가 중에 최고가를 기록했을 때 계속해서 경고 종목이 유지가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신고가를 벗어나지, 돌파하지 않는 선에서 또다시 변동성을 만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단기적인 상승 파동이 만들어졌을 때 또다시 조정후에 만들어질 수 있는 패턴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적인 상승 파동이 만들어졌을 때 단기적인 고점 안에서 매도 타점과 그리고 눌림자리에서 또다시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는 이런 타점에 대한 부분들 준비하고 대응을 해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단기적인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재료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죠. 최근에 최대 주주 변경을 포함한 어, 삼자 배정 유증에 대한 부분들이 나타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삼백사십오억에 대한 어, 유상증자를 단행하는 부분들이 있었다고 한다면 이 일정을 보더라도 언제 이 자금에 대한 부분들이 들어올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까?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구월 십일이죠. 구월 십일에 맞춰서 납입일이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최소한 납입일까지는 기대감에 따른 주가 상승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 다만 좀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경고 종목 해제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또 변동성을 만들 수 있는 부분들이 나타날 수 있겠다. 그 가운데서 이제는 올라갈 수 있는 재료에 대한 부분들을 봤을 때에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감을 형성시킬 수 있단 말이에요. 삼백사십오억 원에 대한 삼자 배정 유증에 대한 결정, 그 가운데서 이제는 가상자산을 포함해서 블록체인 기술 연구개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이 재료를 토대로 해서 주가 급등을 만들 수 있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재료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수급적인 요인을 보더라도 올라갈 수 있는 재료는 있지만 우리가 단기적인 조정 구간을 만들 수 있는 부분들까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타점에 대한 부분들, 올라갔을 때의 매도 타점과 내려왔을 때의 매수 타점, 이런 타점을 준비를 하고 대응을 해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부 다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면서 타점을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혼자 계시다 이런 타점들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고 요청만 하시면 됩니다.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팔구이 팔구일팔 이쪽으로 SGA 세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전부 다 여러분께 어디에서 매도 타점을 잡아가야 될지, 눌림자리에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어디에서 잡아가야 될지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빠르게 에스지에이라고 세 글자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청하신 분들 이것부터 초대되고요. 현재 천오백 분 가까이 입장에 계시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입장을 하시되, 다만 여러분께서 SGA 주주님인지 제 영상을 보시는지는 확인이 돼야 초대해드리고 입장 수락을 해드릴 수가 있는 만큼 고민하실 시간 없으니까 빠르게 SGA 세 글자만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여라도 텔레그램 상에 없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토대로 해서 타점했을 때 얼마에 매수하셔라, 얼마에 매도하셔라 이런 내용들까지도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혹여라도 텔레그램 상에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확인에 대응을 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장에 내일장에서 갭상승 출발 이후 추가 상승이 나타났을 때 윗꼬리가 달린 움직임, 단기 고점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이 타점 놓치시면 안 됩니다. 단기 내일장에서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도 여러분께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 링크 공유를 드릴 테니까 빠르게 여러분들 에스지에이라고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께는 추가 종목 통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게끔 종목도 한 가지 선별해서 가졌으니까 이 종목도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나도 중요한 종목이고요. 항상 저를 믿고 따라주신 분들을 위해서 어렵게 가져온 종목인 만큼 놓치지 마시고 소액으로도 괜찮습니다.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만들어 가신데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잠깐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라 원래는 기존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려고 했는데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종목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가능하다는 판단이 되다 보니까 항상 저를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신 분들만큼은 단돈 백만 원이라도 매수를 하셔서 수익을 버셨으면 하는 마음에 정보주를 이렇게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오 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요. 유통비율이 삼십 퍼센트 안 되기 때문에 이미 물량을 장악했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월봉이고요. 월봉상 오랜 기간 박스권 매집이 이뤄졌고 이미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박스권 상단 전고점의 매물대 소화가 끝난 상태죠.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박스권 상단이 지지 구간으로 작용을 하면서 대시세 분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트럼프와 엮인 종목이고요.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세력들의 평단가, 목표 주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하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제가 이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종목 이름뿐만 아니라 엮인 재료가 뭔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 매집을 할 건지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제가 돈을 받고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전부 무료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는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종목이니까 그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팔구이 팔구일팔 위의 번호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여러분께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답장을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바로 구독이라고만 빠르게 남기시고 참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세력 정보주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트럼프가 엮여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세력들 매집이 끝났어요. 유통비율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품절주입니다. 이거 대시세가 분출되기 전에, 폭등하기 전에 우리가 빠르게 물량을 확보해야 되겠죠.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해야 되니까 상단의 번호로 구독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좌 회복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제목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렇게 적어뒀고요. 오십만 원, 백만 원을 가지고 일억을 만들어보자. 열 배, 이십 배 수익을 드리겠다. 이런 취지는 아닙니다. 그럼 뭐냐? 최소한 우리가 백 일이라는 기간 동안에 계좌 수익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보자. 이런 취지에서 진행이 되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하더라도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간다고 했을 때 충분히 가능한 수치이기 때문에 함께 계좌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좀 전에 설명을 드렸던 혜택란에다가 일억 이렇게 일억이라고만 여기에다가 적어 놓으시면 확인 후에 프로젝트 반에 초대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진행이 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요청하시면 되겠고요. 그 대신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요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프로젝트 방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랄게요.